유용하게 잘 서 있어가지고 동선이 존나 불편해. <clears throat> 올라가는 거. 아이고 발목. 작제할 때, 작제할 때, 작제할 때. 작제할 때 괜찮아요? <laughs> 교체. <laughs> 잘했어. 까비 까비 잘 쐈다. 빨리 쏘는 거 좋아. 빨리 빨리 해봐 일단. 아 근데 저 형도 약간 이미 생각하고서 돌고 주는구나. 와, 저거 어떻게 하냐? <laughs>
아, 저거 어떻게 저렇게 쉽게 넣냐?
저게 쟤도 하체가 좋아서 그래. 딱 잡혀 있잖아. 생각보다 손이 좋진 않은데 하체가 좋으니까
아니, 나 하체 굵기부터 씨.
종아리 굵은 것 봐. <laughs> 애누야 하지마. 에이, 먼저 잡았어.
트래블, 트래블 아닌 것 같아.
먼저 잡았어. 택승이 형, 택승이 형. 잡아 끌었어. 자연스러웠으면 괜찮은데 손 싹 뺐으면 또 입 싹 씻을 수 있었는데.
무게중심 흩어진 것처럼 됐을 텐데 너무
맞아 맞아. 의자 빼기 딱 해가지고 가위바위보 성공. 수비 good!
어.
우리가 너무 겹쳐.
아니,
방금도 한 발로 밸런스가 되니까 저거 쏘는 거야.
아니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뛰니까 우진이가 잘하는 것 같은데.
뭐라고?
우진이가 잘하는 것 같은데요? 이렇게 뛰니까?
그러니까 그거야. 아까 잘하거든. 그러니까 뭉쳐지진 않잖아.
그러니까 이거 보니까 지금
근데 이제 그 다음 게 문제인 거야. 우진이는. 그렇게 퍼져서 공이 받았을 때 본인이 얼타잖아. 그러니까 거기서 얼마나 안 타도 이득인데 얼타가지고 거기에 이제 이득 잘하는데 그거 못 살리는 거지. 저게 이제 로우에 하나, 날개 영도에 하나, 하이에 하나 이렇게 셋이 같이 있잖아. 졸라 좁잖아.
아
지금도 여기 있어야 돼. 여기 아무도 없지, 그치? 여기에 5명이 10명이 있는데.
진짜 뭐야 이게.
약간 프리 롤 5명 있는 것 같아.
와, 저 레이업은 진짜. 내가 하는 게 저런 공간 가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나 맨날 영도만 쏘잖아. 저런 데서 돌려야지.
아,
그러니까 찬스가 졸라 나는 거야. 상대 수비도 어그로 끌리니까. 지금도 여기 없잖아, 그치? 주비가 빨리 가야지. 주비 줘야지.
하지만 보지 않지.
너는 인정이야. 못 넣었다. 주비 줬어야 되는데. 근데 주비도 빨리 나왔어요. 와, 현욱이 형이 백코트.
와,
좋아, 좋아.
아,
우리 종근이 패스 할 줄 몰라. 응애해요. 패스 응애해요. 와, 진짜.
아우! 왜 이렇게 정신없냐? 왜 이렇게 정신없어?
종근이 패스가 안 돼. 어이! 성우 형 타임아웃 할까요? 타임아웃 해요? 아니야. 네, 타임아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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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아웃. 지금 불러야 돼. 지금 불러야 돼.
홍 감독의 타임아웃.
나도 할까요? 물어봤어. 안 돼.
어렵다.
점프 패스. 점프 패스. 서현덕의 3점 안 들어갑니다. 어이! 금수리바. 어? 아하. 아, 리바를 엄청 뺏긴다. 아하. 빅이 저렇게 많은데 리바를 계속 뺏깁니다. 아하.
갑니다. 어이. 8개 차이. 먹고 하면은 충분히 할 수. 아, 리바를 또 뺏깁니다. 리바입니다. 길입니다, 깁니다. 6개 차이. 6개 차이. 아유. 아유, 이게 튕깁니다. 너무 늦게 끊었어요.
손에 괜찮아.
저게 저렇게 어려운 거였구나.
어?
저 속공이 어려운 거였네요.
어렵지. 그러니까 마음이 급해. 주비도 마음이 급해서 그래. 저렇게 가까이 가서 그래. 아까 그러니까 내가 사실은 뒤에서 딱 봤는데 못 넣을 것 같았어. 솔직히 말하면.
마음이 너무 급해 보였어요. 딱 잡을 때.
딱 잡았는데 오!
<laughs>
그래서 경환이가 뒤에 따라가길래 경환이 putback이 들어가면 좋겠다 했는데 아 거기가 아쉽다 사실. 잘했어.
오, 튕깁니다. 튕깁니다. 어, 어! 어! 이게 뭐? 어. 눈물의 종근이 형 수비. <laughs> 아이고.